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 사마리아에 살고 있는 시몬이라고 하는 마술사가 이제 주인공이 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은 세상적인 안목, 탐심을 가진 시몬이라고 하는 마술사가 이제 베드로가 세례를 베품을 보고 성령 받은 역사들이 나타나는 것을 보고 저도 성령을 그렇게 베푸는 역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돈을 주고 살려고 했던 그런 역사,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 말씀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만남에 있어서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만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단순히 친목을 위해서 만나는 경우도 있지만 각자가 가진 서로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하나가 되고 또한 그 목적을 위해서 한 방향으로 힘을 써 머리를 모으고 마음을 모으고 그래서 목적을 이루고자 합니다. 서로의 환경과 방향이 다르지만 어쨌든 한 가지로 마음을 모으고 그 목적을 이루고자 함께 나가는 것, 그것이 함께 모인 자들의 마음입니다. 서로의 환경 다르지만 어쨌든 그 모든 것들은 다 뒤로하고 이제 우선 그들이 목적하는 것을 이루고자 그들은 달려갑니다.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스데반이 죽은 후에 예루살렘 교회에 사울이 이제 본격적으로 박해를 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자들을 이제 잡아 가두고자 사울이 이리 잡아 이제 가두고자 하지만 이제 믿는 자들은 그것을 피해서 이리저리 이제 흩어지게 되죠. 그러면 그 흩어진 곳으로 이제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끝나느냐? 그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흩어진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데 온 힘을 쏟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속한 전체 장은 1절에서 1절부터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전체적인 내용을 알 수가 있는데 4절 말씀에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라고 하면서 사울의 박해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거기서 끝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데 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서 각자의 있는 곳에서 활동하는 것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박해를 피해 흩어지지만 흩어진 후에 각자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박해 전 따르던 예수님을 모두가 한 마음으로 가지기로 마음을 먹었었고 그 예수님을 믿는 마음을 어떻게 하면 끝까지 지켜나갈 수 있을까 생각하며 서로 다른 지역에 살았지만 마치 옆에 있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한 마음으로 나아갔습니다. 이들의 마음은 자기 마음에 모신 예수님, 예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린 그 삶을 어떻게 지켜낼까에 가 있었습니다. 또한 거기에 더불어서 자기들이 가진 믿음을 지켜내는 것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을 어떻게 많은 사람들이 알게 할 수 있을까의 그 마음을 공통적으로 그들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들은 예수님을 중심으로 믿음을 지켜내고 퍼져나가게 하는 것이 그들의 삶의 목적이었고, 또한 그들이 흩어졌지만 그 흩어진 곳에서의 또한 믿음의 삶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그들이 한 마음이 되었기 때문에 흩어졌더라도 그 어디서라도 한 마음으로 함께 행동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 있는 8장 1절에서부터 쭉 보게 되면 이런 흐트러짐 없는 성도들의 모임에 이상한 사람이 참여하게 됩니다. 바로 시몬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사마리아에 살고 있는 마술사였습니다. 지금 말씀 배경이 되는 곳은 사마리아입니다. 사마리아에서 빌립이라는 전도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함에 많은 능력이 나타났고, 그 능력을 보고 이 시몬이라는 사람이 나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노라고 세례까지 받았습니다. 그는 정말 사마리아 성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그런 마술사였습니다. 낮은 사람에서부터 높은 사람에게가 이르기까지 다 그 시몬이라고 하는 마술사를 따르고 있었으며, 그 능력을 보고 사람들은 이렇게까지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자라고. 그만큼 시몬이라는 사람은 그 사마리아 성에서 대단한 인물이었습니다. 흩어진 사도 중 이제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도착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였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믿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 시몬이 이제 그 복음의 소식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세례까지 받게 되죠. 그런데 이 시몬의 믿음에는 좀 다른 모습이 있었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한마음 한뜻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를 원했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을 받기를 원했죠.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시몬은 빌립이 전하는 그 복음과 함께 나타나는 놀라운 표적에 그 마음이가 있었습니다. 그는 마술사로서 사람들이 모르고 할 수 없는 놀랍게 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고 그것으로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이 보기에 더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보고 그래, 내가 저것을 취하면 더 사람들이 인정하고 놀라운 모습을 갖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아마도 했을 것이라 봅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이런 상황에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이제 베드로가 이 사마리아에 오게 됩니다. 왜 오게 됐냐면은 너무나도 빌립이 전한 그 복음의 능력이 크게 나타났기 때문에 그 베드로가 이제 오게 되었는데, 베드로가 이제 안수하여 사람들이 하나 둘 성령까지 이게 받게 됩니다. 성령으로 당연히 많은 능력이 나타났겠죠.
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 베드로의 성령의 능력을 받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연한 그 지금 흐름에 따르면 자신이 가진 능력에 또한 빌립 보였던 그 능력보다 또 다른 능력이 나타났기 때문에 그 능력을 갖고자 하는 욕심, 그게 자신 마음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분명 그는 이 성령을 받고 더 놀라운 능력을 자신도 이제 행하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19절에 보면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자신도 베드로처럼 성령을 주고 싶었습니다. 그 성령을 주고 싶었다는 건 정말 그 거룩한 능력으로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것에 목적이 있지 않겠죠. 왜냐하면 이 성령을 그는 돈을 주고 사려고 했습니다. 돈을 주고 사려고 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그 목적이 달랐다는 얘기입니다. 자신도 성령을 주는 능력을 분명히 갖기를 원했습니다. 자기가 보이는 능력보다 더 큰 능력으로 여겼기 때문이죠. 자신의 능력을 넘어서는 그 모습들이 그 안에 분명히 있었습니다. 지금 이 시몬의 주된 목적과 또한 방향은 능력이었습니다. 그는 놀라운 능력 때문에 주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가 처음에 어떤 의도로 빌립을 통해서 세례를 받았는지는 모르지만 믿음을 가진 이후 주로 관찰하고 관심 있게 본 것은 신비한 능력입니다. 성령의 능력, 그것을 그는 바라보았습니다. 자기가 할 수 없는 능력, 그 능력이 믿음 안에 나타나는 것을 그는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믿음보다 그 능력을 더 집중하며 또한 생각하고 얻기를 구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시몬이라고 하는 마술사, 무엇이 잘못되었을까요? 분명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세례까지 받았고 성령의 그 베드로가 베푸는 성령의 능력을 보고 또한 그것을 받기를 원했어요. 근데 그 행동 속에 무엇이 잘못되었을까요? 그건 바로 믿음의 자세입니다. 믿음에는 곧 어떤 모습이 나타나야 되냐면은 예수님을 더 알고자 하는 열망이 그 가운데 있어야 되고, 또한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그 삶의 모습이 나타나야 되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전하고자 하는 지금 그 사울을 통해서 고통당한 그 흩어진 사람들이 보이는 모습처럼 그는 분명히 그 모습으로 살아가야 됐었습니다. 근데 그의 관심은 지금 그런 것은 다 뒤로 하고 오직 능력에만 있었습니다. 자신이 믿는 예수님이 누군가 알고자 하는 열망이 그에게 없었고, 또한 사도들이 보이는 이적에만 집중했고, 심지어 그 성령을 돈을 주고 사고자 했습니다. 그는 아마 이 모습으로 유추해 본다면 처음부터 <coughs> 신비한 능력에 관심을 갖고 빌립을 따라다녔고 또한 베드로를 바라보았으리라 봅니다.
믿음을 가장한 기술을 얻고자 하는 그 마음, 예수님을 이용해서 자신의 능력을 받고 더 관심을 받는 마술사가 되고자 하는 그 마음이 그의 믿음의 가장 윗자리에 있었을 것이라 보입니다. <clears throat> 사순절의 일곱 번째 날, 우리가 이 마술사 시몬과 같은 모습이 아닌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목적이 무엇인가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음에 있어서 예수님을 더 알고 우리의 믿음을 키워가고 또한 내가 누리는 그 좋아하는 기뻐하는 그 예수님을 누군가에게 더 전하고 싶어하는 그 열망이 나에게 있는가? 아니면 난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고자 하는 그 마음이 내 가운데 더 있는가? 그것을 우리가 돌아보아야 합니다. 병고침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다. 내 사업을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다. 또한 나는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다 하는 분들도 적지 않아 있습니다. 사업을 위해서 큰 교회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한 더 많은 사람들과 교제하기 위해서 특별한 친목의 모임을 위해서 큰 교회를 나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분들과 이 시몬의 모습 과연 무엇이 다른 걸까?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우리는 분명 구원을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고 또한 그 예수님을 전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세상에 나가게 됩니다. 21절에 보면 분명 그 시몬의 마음을 베드로는 꿰뚫었고 이렇게 그 시몬을 평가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가 없고 분기될 것도 없느니라. 사도 바울은 베드로는 분명히 그 모습을 바라보고 정확하게 판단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마음이 바르지 못한 믿음, 그 믿음은 목적이 잘못된 믿음입니다. 방향이 잘못된 믿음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방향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예수님인지 아니면 내가 생각하는 다른 어떤 방향인지를 분명히 다시 한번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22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회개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내가 예수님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지만 중간중간 혹은 사탄의 그런 영향 때문에 내 목적이 방향이 흐트러졌다면 그것을 회개하고 다시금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내가 쉽게 구원받을 수 있었던 그 믿음의 모습을 얻게 된 것에 감사하며 나아가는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coughs> 목적이 처음엔 선했더라도 방향이 달라지면 그것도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모습이 아닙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믿음의 목적과 방향을 복음에 두었으면 합니다. 우리를 구원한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께서 맡기신 이 지상 명령을 우리가 이 땅에서 수행해 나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목적과 방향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끄시는 삶의 방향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 삶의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 내 믿음의 목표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에 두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목표와 삶의 방향이 분명히 되어야 됩니다. 마술사 시몬과 같이 내 유익을 얻으려고 믿는 것이 아니라 나는 오직 복음으로 충분한 삶을 살아가겠다라는 그 마음으로 예수님과 함께 해야 되고 또한 이 자리에 <laughs> 있으셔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은 마음이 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못된 우리의 믿음의 방향을 회개하고 또한 하나님을 이용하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그 뜻을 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그 마지막으로 함께 읽는 기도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27페이지 묵상의 기도 읽도록 하겠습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주님으로 부르면서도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 주머니를 채우고 내 가족의 평안을 구하고자 했습니다. 이제부터 진심으로 하나님만을 온전히 사랑하게 하옵소서. 아멘.
청주감리교회 채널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교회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설교 및 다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청주감리교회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수요일 새벽 예배 라이브 방송과 지난 설교, 그리고 교육부서의 예배 등 다양한 소식에 빠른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